부모님께 생활비 보내드렸는데 이게 세금 문제로 걸린다고요? 자녀에게 전세자금 보내줬는데 증여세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돈, 세금 걱정 없이 가족끼리 안전하게 주고받는 방법, 오늘 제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어휴, 이 돈은 어디서 났지? 혹시 가족 간 돈 거래, 세금 때문에 찜찜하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. 가족 간의 계좌이체 제대로 알고 하면 세금 폭탄 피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뽑아서 삼 분 안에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증여세 기준을 꼭 기억하세요. 얼마까지 괜찮아? 증여세, 말 그대로 꽁으로 얻는 돈에 매겨지는 세금인데요. 부모님, 배우자, 자녀, 손자녀 등 가족에게 받는 돈은 증여세 없이 꽤 넉넉하게 주고받을 수 있어요. 십 년간 배우자는 무려 육억 원까지, 부모님은 오천만 원, 자녀는 오천만 원, 손자녀는 오천만 원, 기타 친족은 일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가능합니다. 어머, 이렇게나 많이? 네, 맞아요. 이 정도면 웬만한 용돈, 생활비는 걱정 없겠죠? 초과 금액에 대해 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세금이 붙을 수 있어요. 이러한 한도는 국세청 조사 시 기준이에요. 특히 부동산이나 증권처럼 자산을 취득할 때 이전 계좌 내역까지 샅샅이 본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확인하면 좋겠죠. 두 번째, 이체할 때는 꼭 메모를 남기세요. 가족 간 돈 거래는요, 증빙이 중요해요. 현금으로 주고받는 건 솔직히 말해서 좀 위험해요. 나중에 이거 증여받은 거 아니야? 하고 오해받을 수 있거든요. 계좌이체 내역을 꼼꼼하게 챙겨두세요. 이체 내역은 최고의 증거입니다. 그리고 돈을 주고받을 땐 이건 용돈, 생활비, 병원비 이런 식으로 메모를 남기면 이건 증여가 아니라 필요비용 지급이다라고 소명하기 쉬워요. 큰 금액이면 간단한 차용증을 써두는 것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쪼개서 보내도 안 걸린다. 오산입니다. 매달 조금씩 나눠 보내면 괜찮겠지? 국세청은 쪼개기 송금도 다 합산해서 봅니다. 예를 들어 매달 오백만 원씩 일 년간 보내서 총 육천만 원이 됐다면 증여세 대상이에요. 네 번째, 자녀 명의 계좌에 큰돈 넣는 것도 조심. 특히 미성년 자녀 통장에 갑자기 몇 천만 원씩 들어가면 이건 자녀한테 준 돈으로 보고 증여세 부과될 수 있습니다. 혹시 예외는 없나요? 물론 예외는 항상 존재하죠. 예를 들어 결혼 축의금이나 장례비 또는 밥값, 데이트 비용처럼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돈은 증여세 대상이 아니에요.
이런 건 걱정 없이 주고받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생활비나 교육비도 증여세 대상이 아니니 안심하세요. 자, 어떠세요? 가족 간 계좌이체, 이제 세금 걱정 없이 쿨하게 할 수 있겠죠? 가족끼리 돈 주고받는 일 흔하지만 기준을 모르고 하면 큰일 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